네, 6월 5일 환율의 아침 열어보겠습니다. 자, 5월 금리 인상이 마지막일 거라는 확신이 상당히 강했었는데 시장은 그렇게 단순하게 흘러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난주 등장했던 6월 금리 인상 스핀론, 그 부분과 관련해서 환율 영향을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또 최근에 위안화 환율의 동향의 특징, 그리고 6월 외환시장 주요 관전 포인트 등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5월 fomc 이후로 달러화가 좀 거의 4주 가까이 상승을 했었죠. 지난주에도 주 초반까지만 해도 달러화는 강세 기조를 이어갔습니다. 일단 6월 달 금리 인상 가능성이 한 60% 가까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또 유로존의 물가가 예상치를 하회하고 중국의 제조업 지표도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달러 지수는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이어가다가 주 후반에 연준 위원들이 6월 금리 인상을 건너뛰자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 발언 이후에 또 달러 지수는 강한 차익 실현에 맞부닥치면서 주중 상당히 큰 폭의 하락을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주말에 나왔던 고용 지표가 예상을 크게 상회하면서 달러가 낙폭의 일부를 만회하면서 주간 기준으로는 0.2% 하락을 했습니다. 4주 만에 달러화 지수의 하락입니다. 지난주에 미국 2년 국채금리도 상당히 변동성이 컸습니다. 주중 한 30bp가량 변동을 했고요. 일단 월말 수요 또 연준 위원들의 비둘기적 발언으로 2년 금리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가 고용지표에 또 낙폭을 상당 부분 만회하면서 2년물이 더 크게 10년물보다 반응을 하면서 2년물은 주간 기준으로 5bp 하락 마감을 했고요. 10년 금리는 11bp 하락한 3.7%에 마감을 했습니다. 미국 증시는 기술주 중심의 상승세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나스닥은 5월에만 5.8% 상승하면서 3개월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고요. S&P도 3주 연속 상승을 했고 지난주에 1.8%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오른편의 통화별로 등락률을 보시면 달러 지수는 0.2% 하락을 했는데 달러 지수 하락에 기여한 게 유로화와 위안화였다라고 볼 수가, 유로화 위안화는 아니고 다른 통화들은 달러에 대해 상당히 강세를 보였지만 오히려 달러화가 약세였지만 유로화와 위안화는 오히려 그 달러에 대해서 약세를 보였다는 흐름도 굉장히 좀 특징적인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로존의 물가지표 또 중국의 제조업 심리지표가 모두 나쁘게 나오면서 이 통화들은 달러에 대해서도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소위 우등생 대열에 낀 통화들을 보시면 캐나다 달러, 호주 달러 등 원화가 눈에 띄네요. 캐나다나 호주 달러는 지난주에 달러가 급반락을 하면서 구리 가격이 큰 폭으로 올랐고 또 원유 가격도 감산 기대로 상승을 했던 그런 부분에 많이 영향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원화는 지금 3주 연속 지금 소위 우등생 대열에 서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달러원 어떻게 이제 우등생 대열에 서게 됐는가? 제가 지난주엔 저희가 방송이 없었고 그 전주에도 외국인 순매수가 굉장히 크게 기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주에도 상당한 그런 흐름이 연장 선상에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하지만 근데 최근에 2주 정도 이제 원화가 다른 통화 대비 낙폭을 따라잡으면서 오히려 더 강한 모습을 보였었기 때문에 주 중반까지만 해도 1315원, 1330원 사이에서 저 박스권에 갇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달러가 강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그래도 달러 원은 1330원의 강한 저항을 좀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목요일 밤에 달러가 큰 폭으로 하락을 하니까 달러 원이 금요일 날 1313원에 개장을 했다가 장중에 1304원 80전까지 낙폭을 넓혔었죠. 결국 주간 기준으로는 18원 80전 하락한 1305원 70전에 마감을 했습니다. 지난주에도 어떤 수급적으로는 원화의 우호적인 변수가 상당히 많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조선업체들이 지난 한 주에 약 11억 불 가량의 그 선박 수주 소식을 전했고요. 코스피에서는 외국인 1조 2,700억 가량 샀는데 지금 3주 연속 1조 원대 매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차트에서 보시면 5월 중순 이후에 외국인 주식 순매수의 기울기가 더 가팔라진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그 우호적인 외환 수급에다가 물론 이제 지난주에 5월 무역 수지가 21억 적자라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저희가 이제 일간 시황에도 썼습니다마는 일평균 수출이 24억 불대로 올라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긍정적이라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달러원 환율이 환율 하락 재료가 나왔을 때 거기에 굉장히 연동해서 다이내믹하게 움직일 수 있는 배경을 제공을 해주면서 지난주에도 원화가 주요 통화 대비 좀 강세 흐름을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 이제 우리나라 개인은 지난주에 제법 큰 폭으로 해외 주식을 내다 팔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내내 주식은 팔고 채권은 사는 그런 기조 속에 주식의 매도세가 지난주에 조금 더 강했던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는 6월 skip론입니다. 6월 skip론. 6월 스킵이란 단어가 이제 새롭게 등장을 한 거죠. 이제 금리 인상 포즈, 중단이 아니라 스킵을 선호한다라고 두 명의 위원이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두 분 다 좀 비중이 있는 분들이었죠. 제퍼슨 연준 부의장 내정자가 이 말을 했고, 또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도 이 발언을 했는데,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는 올해 투표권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특히 이제 6월 3일부터 지난주 토요일부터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제한되는 그 블랙아웃 기간에 돌입하기 바로 전에 이 좀 비중 있는 인물이 이런 발언을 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6월 금리 동결을 좀 기정사실화하면서 굉장히 다급하게 움직임이 나타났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사실 이제 최근에 외환시장 흐름을 보면 5월 FOMC에서는 계속 동결하면서 지켜보겠다라는 얘기를 했지만 그 이후에 나왔던 지표와 발언 등은 오히려 6월 금리 인상 가능성이 혹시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높여준 데 상당히 충분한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일단 물가 지표가 오히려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전체적으로 고용 지표도 견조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다가 일부 위원들이 최종금리 상단을 더 높게 제시를 하면서 시장에서는 지난주 초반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6월 금리 인상 기대를 높여서 지난주 초반에 왼쪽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무려 이제 59%의 금리 인상 기대를 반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난주 중반 이후에 이 제퍼슨 이사와 하커 총재가 6월 금리 인상을 스킵하는 것을, 건너뛰는 것을 선호한다라고 얘기했고, 물론 이건 스킵이지 금리 인상 중단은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지만 이렇게 잔뜩 6월 금리 인상의 기대를 반영해왔던 시장인 터라 시장에서 지난주에 상당히 특히 외환시장에서의 차익 실현이 강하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블랙아웃 기간을 앞두고 이런 발언이 나왔기 때문에 실제로도 이제 6월 금리의 동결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5월 fomc 이후에 달러화가 상승했던 재료를 생각을 해보면 이런 연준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 사실 하나, 두 번째로는 미국 지표는 전체적으로 여전히 견조하지만 중국은 예상보다 계속해서 기대에 못 미치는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고, 유로존도 최근에 경기가 여러 가지 꺾이는 물가 지표뿐만 아니라 제조업 지표, 어떤 다른 심리 지표도 꺾이는 모습을 보였던 부분이 달러화 강세에 일조를 했었습니다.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오른쪽 맨 끝에 보시면 중국의 경기 기대가 급등했다가 급반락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유로존은 서프라이즈 지수가 지금 마이너스 50을 하회를 했습니다. 그만큼 예상치에 못 미치는 지표가 연달아 나왔다라는 얘기고요. 반면에 미국은 계속해서 예상치를 상회하는 그런 지표가 발표가 되면서 이 서프라이즈 지표에서 최근에 어떤 경제 지표의 온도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같이 고려를 했을 때 이 6월의 금리 인상 스킵이라는 부분이 달러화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을 종합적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6월 금리 동결 가능성은 좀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난 주말에 나왔던 미국 고용 지표를 보면 여전히 고용의 증가가 상당히 뜨겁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연준 의장이 금리를 인하를 하려면 혹은 그 전에 금리 인상을 멈추려면 신규 고용자 수 한 10만 명 정도 좀 내려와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다시 33만 명대로 반등을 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여건에서 연준이 과연 6월에 금리를 동결을 하더라도 계속해서 금리 동결할 거다라는 메시지를 던져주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점도표를 상향 조정을 하고 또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차단할 뿐만 아니라 지표에 따라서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이 있다라는 쪽으로 방향을 잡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6월 달에 금리 인상 기대가 무산된 거에 대한 달러화의 조정은 일견 충분히 이해가 가는 부분이지만 여기서 달러가 계속해서 하락할 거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역시 대외적인 겁니다. 환율은 이제 두 통화의 교환 비율이다 보니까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경제 여건을 같이 살펴서 이제 결론이 나야 되는 그런 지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번 주에 중국 중요한 지표들이 나오긴 합니다만은 이런 지표들이 시장의 기대를 충족시켜주지 못한다고 하면 달러는 얼마간 지지를 받는 그런 흐름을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일단 6월 금리 인상 가능성은 물 건너갔지만 시장은 계속해서 모든 나라들이 다음에 어떤 금리 행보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판단해 가는 과정에서 경제 지표에 미국뿐만 아니라 유로존, 중국의 지표에 대해서도 민감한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위안화입니다. 자, 지난번에 한번 어떤 독자께서 질문 주셨었는데 달러 위안 7이 그만큼 중요하냐? 왼쪽 차트를 보시면 상당히 중요하구나 라는 거를 보실 수 있겠죠. 이게 2014년 정도부터 그렸습니다마는 사실상 이제 금융위기 이후로 달러 위안 환율이 7을 상회했던 거는 이번까지 포함해서 총 4번째입니다. 근데 앞에 세 번에 7을 상회했던 사례들을 살펴보면 다 좀 굉장히 공포와 긴장을 동반한 위안화 환율의 상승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019년 같은 경우는 미국 미중 무역 분쟁이란 재료가 달러 위안 7 상회에 기여를 했고요. 20년 초에는 아시는 것처럼 이제 코로나 위기 때문에 다시 한번 7 위안을 넘어갔다 왔습니다. 그랬던 위안이 작년 9월에 다시 한번 7을 넘어서 7.4 부근까지 급등을 했는데, 그 당시에는 중국이 봉쇄 정책을 계속 장교하다 보니까 여기에 반발한 시위가 좀 확산됐던 그 재료가 굉장히 시장이 좀 공포감을 조장을 하면서 달러 위안 환율을 급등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또 7 위안을 넘었는데 시장이 7 위안을 언급을 많이 하긴 하지만 레벨에 비해서 시장의 긴장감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저희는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과거에는 어떤 뭔가 이벤트성 어떤 그런 재료에서 환율이 상승하다 보니까 시장이 굉장히 긴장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면 이번에 위안화 약세는 펀더멘탈 상으로 이해가 간다. 즉 펀더멘탈을 반영한 위안화의 흐름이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일단 경제 정상화가 기대에 못 미치고 있는 부분, 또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언제 금리를 내릴까 시장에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금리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는 모습, 그리고 외환 수급상으로도 위안화 강세를 뒷받침했던 재료들이 빠르게 좀 약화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reopen 효과가 기대에 못 미치고 있는 걸 최근 지표를 계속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외환 수급상으로 몇 가지 설명을 드리자면 중국이 코로나 당시에 경상 흑자 규모가 더 커졌는데 거기에 가장 큰 이유는 여행 수지 적자가 큰 폭으로 줄었기 때문입니다. 봉쇄를 했기 때문에 해외를 못 나간 거죠. 중국은 상품 수지는 흑자지만 여행 수지가 대폭의 적자를 기록을 하면서 그게 이제 경상 수지 흑자를 축소시키는 그런 구도로 최근 몇 년간 만들어져 왔는데 코로나에 의해서 그 패턴이 깨진 겁니다. 근데 이제 다시 reopen을 했기 때문에 가파르진 않지만 계속해서 여행수지 적자가 커지는 그런 흐름으로 전개가 되고 또 중국의 수입 수요도 점차적으로 늘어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위안화 경상수지가 이전만큼은 작년만큼은 좋지 않을 거다라는 것을 예고를 하고 있고요. 이 투자 부분에서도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일단 물론 지금 최근에 외국인의 채권 자금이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고 주식은 좀 들어왔다가 멈추었다가 그렇게 가파른 유입은 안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근데 그거보다 지금 더 중국에서 중요한 부분은 직접 투자 수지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외국인들이 중국에 대한 투자가 많은 나라다 보니까 이 직접 투자 수지 흑자가 굉장히 큰 폭으로 나타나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최근에 역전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미국을 중심으로 한 공급망 재편이 이루어지면서 중국에 대한 투자가 그만큼 많이 줄어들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직접 투자 수지가 지금 적자로 돌아선 상황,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해보면 수급적으로도 중국에는 긍정적인 영향은 나타나고 있지 않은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최근에 달러 상승에 일부 연동된 부분도 있고 달러 위안도 기본적으로 달러화의 방향에 연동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최근에는 중국의 이런 펀더멘탈적인 여건이 위안화 약세를 지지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반영한 달러 위안 7 돌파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중국 정부가 최근에 환율에 대한 경고성 발언을 했죠. 그래서 페이스는 조절을 할 것 같습니다. 페이스는 조절할 것 같지만 이게 뭔가 시장의 불안 심리에 의한 것이 아니라 펀더멘탈을 반영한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중국 정부로서도 경기가 부진하기 때문에 위안화 약세에 어느 정도는 의지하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시장은 계속해서 달러 위안에 대해서는 7 위에서의 어디서 저항이 받을지를 테스트하는 그런 흐름을 조심스럽게 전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포인트는 이제 6월 외환시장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자, 5월 FOMC를 통해서 연내 금리는 동결할 거다 이런 기대가 커졌지만 이후 환경이 두 가지가 달라졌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의 물가가 예상보다 강하고 고용도 강하면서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다른 유로존과 중국의 경제 여건이 좀 나빠지고 있다. 특히 제조업 지표가 전체적으로 다 꺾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이 이제 새롭게 등장한 변수인데, 이러한 변수가 6월 달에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왼쪽 차트 보시면 주요국 코어 CPI를 좀 그려봤는데요. 헤드라인 CPI는 그래도 좀 빠르게 내려온 듯 했다가 최근에 좀 정체되어 있습니다만은 코어 CPI는 선진국들이 다 5%대 이렇게 높은 물가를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연말까지 목표치인 2%로 내려갈 것을 기대하기는 굉장히 어렵겠죠. 그런 만큼 중앙은행들의 금리 경로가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는 더 고금리를 유지하는 쪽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포함한 전체적으로 경제 지표가 주요국의 통화정책 경로를 어떻게 설정해 줄지 이런 부분을 계속해서 민감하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중국의 경기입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예상을 밑도는 그런 부분이었는데 이게 좀 반전을 할 수 있을지를 봐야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중국은 아직까지 정부 중심의 국가이다 보니까 정부가 이 시점에서 또 경기 부양을 위해서 새로운 대책을 내놓는다면 그런 부분은 또 시장에 또 중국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치로 작용을 할 여지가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지난주에 주말에 바이든 대통령이 부채한도 합의안에 대해서 서명을 하면서 이제 발효가 됐는데, 이제 이에 따라서 미국 재무부가 채권 발행을 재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동안 지금 몇 달 동안 채권 발행을 못 하다가 채권 발행을 하게 됐을 때 이게 이제 이 영향에 대해서는 시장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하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어쨌든 채권을 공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채권 금리의 상승 재료로 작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또 채권 발행에 시중 자금이 몰리게 되면은 이 부분이 시중 유동성을 흡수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증시에서도 이러한 자금 흐름의 변화를 좀 눈여겨볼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을 같이 6월에는 주목해야 될 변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국내는 역시 외국인 지금 효자로 작용하고 있는 외국인 주식 순매수 지속될 거냐 여부 중요할 것 같고요. 또 5월 무역수지 21억 불 적자 기록을 하긴 했지만 지금 5월달 그 일평균 수출이 7개월 만에 처음으로 24억 불대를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10일 단위 무역 수지를 보면서 계속해서 수출 부분이 좀 개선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지를 시장에서 좀 눈여겨볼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블랙아웃 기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발언이 아니라 지표에 의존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주 초반에는 미국 ISM 서비스업 지수 발표 예정인데요. 전월보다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호주는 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중국의 수출 데이터 전월 대비해서는 전년비 감소로 전환될 걸 예상을 하고 있는데, 수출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중국의 수입 수요와 관련해서 수입 지표도 눈여겨보고 있으니까 같이 챙겨보셔야 될 것 같고요.
9일에는 한국의 경상수지가 발표가 됩니다. 시장에서는 일단 외국인 배당금 역송금 때문에 적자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후행 지표이기 때문에 환율 영향력은 제한적일 것 같고요. 중국의 금요일 날 CPI와 PPI가 발표가 되는데 중국은 이 제조업과 관련돼서 시장에서 민감도가 높기 때문에 CPI보다는 PPI가 지금 전월보다 더 내려갈 것으로 예상했던 부분이 어떻게 나올지 상당히 관심 있게 지켜볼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연준의 그 6월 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달러는 하락 압력이 좀 더 우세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달러원 역시 이제 이러한 달러 강세 부담을 덜어낸 가운데 우호적인 외환 수급을 바탕으로 이제 그 다음 지지선을 테스트한 흐름이 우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으로 주간 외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